고카프에 왔습니다. 새로 나온 뭐 브랜드들이나 제품들 있으면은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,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브랜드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 부스에 왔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어 우리 초부가 만든 이게 요번에 이제 꼬챙이, 어 생선도 꽂고 고기도 꽂고 야채도 꽂아가지고 밑에 화롯대 있으면은 어우 진짜 잘 만들었는데 이름을 꼬바부자라고 만들었어. 그래서 이제 부시랩에서 나온 꼬바부자. 초부가 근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. 금액도 지금 기본 구성이 원래 십오만 육천 원인데 십이만 구천 원에 파네. 제품들은 여기는 이제 파이어라이터스도 있고, 역시나 와하에답게 여기 보면 화목난로, 엑스스토브 엠이 제가 쓰고 있는 거 다 지금 하고 있네요, 할인을. 고카프는 거의 뭐 매달 지역 돌아가면서 하니까 고카프 할 때 가서 할인해서 파는 상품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좀 탐내는 텐트 중에 하나인데 제이크라하고 와하에가 콜라보한 거 제이터널. 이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, 이 색깔이. 와하에는 부스를 와보시면 항상 좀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. 그래서 좀 와일드한 캠핑 하고 싶으신 분들 요런 세팅들, 아까 그 꼬바부자가 이렇게 세팅하는 거예요. 예쁘다. 아, 여기는 또 와일드 삼십칠. 여기도 어떻게 보면 스몰 브랜드인데 제품 퀄리티나 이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예쁘다. 이거 테이블도 있고 이런 가방도 있고. 이 가방 진짜 괜찮다. 요거 좀 탐나는데? 오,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안에 또 우드로 덧대놔가지고 수평도 잘 맞을 것 같고. 어, 이게 테이블. 아, 아무튼 와의 부스에 오면은 이런 좀 와일드하고 좀 웨스턴 감성의 제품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친한 친구들 이 운영하는 브랜드니까 예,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카프는 한번 올 때마다 새로운 제품들이 계속 나와서 와볼 만한 것 같아요. 필모아라고 요거 요거 워터 저그나 이런 것들, 그리고 텀블러 이런 잔들도 다 나오는 데인데 여기 대표님이 인스타그램 굉장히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 네, 근데 딴 것보다 일단 요거 십 일 동안 보냉이 된다는 거, 그 세팅이 되게 깔끔하게 테이블이랑 연결돼 있어서 어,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고카프에 오시면 예전에 제가 리얼 티타늄으로 만들었던 짱재 예, 팬 세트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원모샷 팬은 예, 라면도 두 개까지 끓일 수 있게 돼 있고, 얘가 집게, 이렇게 고기도 집을 수 있는 집게고, 그리고 얘가 접시도 되고 냄비 뚜껑도 되는, 요렇게 제 제품도 여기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또 여기 더블체크에서 판매하는 여기 코펠도 있고, 저쪽에 보면은 그리들도 있고. 대표님 잘 지내셨죠? <laughs> 그리고 여기에 제 사진도 이렇게 있습니다. 요렇게. 그래서 한 번씩 들려서 네, 이 제품들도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카즈미 부스에 왔는데 어, 규모를 네, 매번 키워가는 것 같아요. 카즈미에서는 이제 apparel도 나오고, 그리고 뭐 텐트류, 텐트도 되게 많은 종류가 준비되어 있고, 그리고 이런 테이블류, 이 쇠떼기로 만들어진 거, 예, 행어도 있고 그 테이블도 있고, 어, one table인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거는. 그리고 뭐 코트, 체어류, 예, 굉장히 예, 다양한 네, 또 제품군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예요, 카즈미는. 제가 또 친밀감이 더 있는 게 저희 사무실이랑 가까운 그 김포 쪽에 본사가 있어가지고 예, 놀러 가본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카즈미에서 요번에 또 에어 텐트가 나왔더라고요. 티 이오공 에어 쉘터. 아, 칠월에 출시되는 거네. 근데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크고 해서 가족들이 사용하기 좋은 네, 쉘터형 텐트가 나올 것 같아요. 내부에 들어가도 그냥 허리 숙이지 않고 들어와서 쓸 수 있을 정도로 좋고, 어, 여기가 뚫려 있네. 어, 여기가 뚫려 있어가지고 천장이 뭐 메쉬가 있으니까 메쉬 쳐놓고 여름에 쓰기 좋을 것 같고, 창 형태도 좋고, 이쪽에도 어, 티피유가 돼 있어가지고 겨울에도 이렇게 문 닫아놓고서 바깥에도 보고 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새 한국 브랜드들이 뭐 텐트도 그렇고 다른 기어류들도 그렇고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서, 일단 기본적으로 카즈미는 사이즈가 대형 사이즈로 다 패밀리 사이즈 같아요. 그래서 가족들끼리 했을 때 좋은 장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 볼 브랜드는 제가 최근에 제 영상에서도 선물을 보내주셔서 리뷰를 했던 어반사이드라는 브랜드입니다. 제가 리뷰해드렸던 그 텐트는 에어 텐트고 이지 벙커였는데, 지금 보니까 이지 벙커 외에도 더 작은 사이즈도 있더라고요. 이지 캐빈 미니, 그게 사이즈가 되게 좋은 것 같아서 그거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공룡 컨셉으로 이런 포인트들, 그래서 뭔가 공룡의 뭐 갈퀴 같은 그 등 지느러미 같은 거 있잖아요. 예, 그런 것들로 많이 잘 나와 있는 것 같은데, 제가 리뷰했던 이지 벙커였고 지금 보면 사이즈가 굉장히 크잖아요. 근데 이거보다 더 큰 게 이지 캐빈이 있는 거고, 제가 보기에 혼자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이지 캐빈 미니. 요게 사이즈가 내부 들어오면은 그래도 머리고가 한 이 정도가 남아요. 머리고는 한 이 미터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, 어 요거는 좀 탐나는데? 이런 또 창문같이 뚫어놓은 것도 있고, 이게 화목난로도 쓸 수 있겠는데? 제가 최근에 본 에어 텐트 중에는 가장 지금 어, 눈이 가는 게 이지 캐빈 미니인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솔캠 하는 걸 좋아하니까 어, 좋네. 뭐 그 외에도 뭐 어반사이드는 원래 이 타프류가 굉장히 많이 팔렸던 업체로 알고 있고, 그래서 타프 색상이나 형태도 되게 다양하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텐트들을 다 약간 요런 약간 공룡 컨셉으로 하는 것 같아. 맞네, 이렇게 공룡 그림 그려놨네. 케팔로 요런 포인트를 줘서 약간 공룡 느낌을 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저는 어반사이드는 타프류 때문에 알던 브랜드인데, 최근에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나서 제품을 써보니까 그 캠핑하는 사람들의 그 공간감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어 이해를 많이 하고 어 그런 걸 개선해서 제품을 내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보면 되게 좋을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뭐 워낙에 유명한 브랜드이긴 한데 크레모아. 크레모아 랜턴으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죠. 크레모아에서는 어 이번에 제가 지금 보고 싶은 거는 신제품들인데, 냉장고도 나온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그냥 말 그대로 크레모아 형태로 나온 어, 랜턴도 있고, 그리고 어, 손전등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제일 보고 싶었던 게 크레모아 티탄, 요런 형태로 이제 브랜드 이름에 맞게 실제로 이제 크레모아 폭탄처럼 만들어 놓은 건데, 어, 요런 형태네. 와, 이쁘네. 블루투스 연결해서 빛 밝기 조절이나 색 조절이랑 전원 on off를 할 수 있게 어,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할인된 금액이에요?
이게 원 정가고요. 지금 가장 최신 상품이어가지고 할인은 안 하고.
아, 어, 근데 정가인데도 금액이 괜찮네요. 이게 또 손전등 새로 나온 거. 손전등은 오만 구천 원이네. 제가 이 손전등은 스토리를 좀 들었는데, 원래 그 포스코 그 근무하시는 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다가 약간 어, 더 뭔가 업그레이드 돼서 나오게 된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, 어우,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? 크레모아는 사실 믿고 쓰는 제품이라서 브랜드 자체가 사실 제품 퀄리티를 얘기해 주잖아요.
치즈 냉장고 구성하고 네, 올해 새로 나온 제품이고요.
이게 냉장고 몇 리터예요?
오십오 리터.
오십오 리터.
네, 뭐 이쪽 이쪽 다 냉장 냉동 세팅이 별도로 다 가능하세요.
와. 아, 그럼 얘도 냉동으로 쓸 수 있고 다 된다는 거.
예, 양문형이어가지고서는 네, 사용하실 때 별도로 문 이렇게 하나씩만 열.
아, 크레모아에서 냉장고가 나올 줄이야. 오십오 리터고 지금 금액이 사십육만 구천 원이네요. 음.
배터리는 저희가 좀 발매하고 있어요.
근데 여름에 뭐 겨울도 마찬가지인데 냉장고가 있고 없고가 가족 캠핑할 때나 이럴 때는 캠핑을 좌우하기 때문에 냉장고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 브랜드는 이제 헬로스라는 브랜드인데, 헬로스는 워낙에 어, 독특한 그 쉘터나 텐트 형태들이 많아가지고, 어 근데 이거는 보면은 측면에서 보면 여기는 자는 공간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실로 써서 네, 여기서 뭐 요리도 하고 하는 공간을 쓸 수 있게 쉐입이 되게 특이하게 나온 것 같아요. 내부 공간 보면은 엄청 넓어요. 천장도 전부 다 이렇게 메쉬로 돼 있어. 근데 메쉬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뻥뻥 뚫린 메쉬가 아니라 엄청 촘촘한 약간 망사 같은 느낌의 메쉬네. 요거 텐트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쉘터라고 해야겠죠, 이건? 어, 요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예전부터 굉장히 탐내던 건데 일 인용으로, 이 인용으로도 쓸 수 있는 텐트예요. 근데 이 천장 보면은 이렇게 티피유가 돼 있어서 누워서 이제 하늘을 볼 수 있는 거. 비 오는 날 여기에서 지금 내가 머리가 여기 있다고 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. 요건 진짜 좀 탐나는 것 같아요. 이쁘지 않아요, 이거? 컬러도 이게 또 남자들이 환장하는 tan 컬러도 있고 블랙도 있고, 혼자 쓰기도 좋고 커플이 잠만 자는 용으로는 되게 괜찮은 형태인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유명한 네, 캠빌이라는 브랜드입니다. 캠빌이라는 브랜드는 일단 국내 에어 텐트를 굉장히 다양하고 많이 만들고 있는, 또 일본 쪽이나 중국 쪽에서도 네, 반응이 되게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한번 직접 설치 한번 해보시겠어요? 짱재님 같은 경우는 십 초 정도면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아, 그 정도예요?
네.
오, 그럼 한번 해볼게요.
제가 공기를 먼저 한번 빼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갑자기 대표님이 뭘 시키시네요. <laughs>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텐트인데 이 텐트를 제가 설치하면 십 초면 된대요. 한번 해볼게요, 제가. 갈게요. 초 세세요.
네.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됐습니다.
오, 진짜 괜찮다 이거.
딱 십 초 걸리시죠?
아니 이거는 남자든 여자든 솔로 캠핑하거나 그냥 커플이 캠핑할 때 너무 간단해서, 방금 보셨겠지만 펌프질 한 열 번 했나? 정식적으로는 이 인용으로 나온 거니까 어, 딱 좋은 것 같아요. 옆에도 창이 있고, 그리고 아마 얘 피면은 앞으로 해서 약간 타프 형태로도 필 수 있을 것 같아서. 갑자기 운동했네.
설치가 쉬워가지고 처음 캠핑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입문을 조금 이런 걸로 좀 시작하시는 편입니다.
아,
근데 일반 분들은 한 삼십 초 정도 걸립니다.
이렇게. 아하.
<laughs>
에어텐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캠빌도 오셔서 네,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처음으로 캠핑 페어 같은 거죠. 캠핑 행사장에 와서 브랜드들이나 제품들을 조금 이렇게 보여드렸는데, 앞으로도 뭐 이런 행사나 뭐 재밌는 거 있으면은 그 현장에 가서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좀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도 한 번씩 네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